<laughs> 여보, 오늘 무슨 옷이냐야서 신이 나니까 너무 좋아. 이럴 때는 달콤한 사탕을 먹어야 돼. 까종하게 사탕 가도. 안 끼죠. 브라운도, 화이트, 초코, 쪼이요. 까주, 나가서 사오는 김에 핑크 꺾기 한 개 사와주면 안 돼? 내가 돌아왔을 때 돈 줄게. 알겠죠? 그러면 깔것도 사면은 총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 사야겠네. 아, 그리고 까기까지 여덟 개. 그럼 까기 갔다 올게. 잘 다녀와, 까종아. 아휴, 사탕 계산해야겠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여덟 개 가지고 가야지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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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이자, 이거 먹자. 아, 맞다. 그리고 핑크하고 또 여기. 자, 유베어, 안키, 브라운, 화이트, 초코하고 튜니. 응, 여기. 아, 여기 있다. 가지고 아까 가져올 때 떨어뜨리는 바퀴 떨어뜨리면 정말 큰일 날 뻔했어. 한 개 먹어야지. 뭐, 핑크가 지금 사탕에 목에 걸렸어. 빨리 여기 뺏겨봐. 빨리 뺏겨봐. 뺏길 것 같은데. 아니야, 어휴. 숨을 잘 안 쉬어져. 안 되겠다. 마법을 빼야겠어. 뺏겼다. 사탕 다시는 안 먹을 거야. 이 사탕 보면 지긋지긋해. 아, 큰일 날 뻔했네. 오늘 모처럼 신나니까, 누워서 좀 자고.